안녕하세요. 정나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뭘 해볼 거냐면 팝콘을 한번 튀겨보려고 하거든요. 요즘 영화관 가시기 힘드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때요? 집에서 영화 보는 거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영화 볼 때 또 영화 하면 생각나는 게 팝콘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건강하게 팝콘 튀겨 드실 수 있는 아주 쉽게 3분 안에 끝나는 팝콘 튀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후라이팬에 이렇게 보시면 건강한 포도씨 오일을 넣고 팝콘을 튀길 거거든요. 그래서 포도씨 오일을 좀 넉넉하게 부어주겠습니다. 왜 보통 팝콘 튀기실 때 버터로 튀기거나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어때요? 느끼하면서 먹고 나면 어때요? 칼로리도 높고 몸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건강하게 포도씨유로 튀기고요. 이렇게 조금 넉넉하게 기름을 보시죠. 프라이팬에 두르신 후에 팝콘 옥수수 팝콘용 작은 후라이팬으로 기준을 했을 때 80g 정도 하니까 딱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80g 이렇게 넣고요. 기름이 잘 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할 수 있도록 깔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골고루 기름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면 뚜껑을 닫으시고요. 전원을 넣으시고,
안녕하세요. 암웨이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메뉴를 누르셔서 팬 요리 200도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팬 요리를 시작합니다.
200도에서 시작을 해서 시간은 3분.
총 요리 시간을 설정했습니다. 요리 시간 설정 버튼.
이렇게 시간 3분으로 세팅을 하시면 3분 안에 팝콘이 가득 튀겨져 나올 건데요. 조금 있으면 팝콘이 팍팍팍 튀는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이 소리가 계속적으로 나다가 멈추는 시간이 있겠죠. 어느 정도 튀겨지고 나면 멈춰지는 그 순간이 오거든요. 그 시간이 좀 됐을 때가 거의 3분인 것 같아요. 그 시간까지 이 가열을 하시고 끝나면 팝콘이 한가득 튀겨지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3분이에요. 타닥타닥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3분 스피치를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잠시 팝콘이 튀는 소리를 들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제가 팝콘을 튀겨보니까 우리 아들이 아, 나는 캐러멜 들어간 있잖아요. 코팅된 달달한 팝콘 아니면 안 먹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송화소금을 이용해서 그냥 담백한 팝콘을 튀겨서 보여드릴 텐데요. 만약에 아이들이 달콤한 팝콘을 원한다면 우리 있잖아요. 흑설탕이랑 버터랑 해서 이렇게 녹여가지고 그 녹인 물을 코팅해서 이렇게 뒤적뒤적뒤적 해서 만드시면 우리 왜 캐러멜 팝콘 있죠? 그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응용하시면 또 맛있게 또 아이들 구미에 맞는 팝콘을 튀겨 드실 수가 있어요. 들리시나요?
오! 신호가 왔습니다. 아, 네. 튀겨지는 소리 들리시죠? 이 소리를 들려드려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네. 아주 경쾌합니다. <laughs> 네, 이건 뚜껑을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팝콘의 위력이 이 뚜껑을 놓으면 뚜껑이 잘못될 것 같아서, 네, 지금 보이시죠? 네. 강력합니다. 제가 오늘 포도씨를 조금 더 넉넉하게 넣었더니 더 심하게 튀는 것 같아요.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살려달라는 소리를 들리지 않습니까? <laughs> 네, 1분 남았습니다. <laughs> 네, 조금씩 소리가 줄어들죠? 아까보다 조금 소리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덕션에서 3분 정도 딱 되었을 때 팝콘이 거의 다 튀겨지는 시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온도 설정 잘 하셔서 3분 안에 튀겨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소리가 줄어요. 점점. 경쾌했던 소리가 점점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 팝콘을 튀겨서 어떤 영화를 볼까 지금 요리하면서 고민하고 있거든요. 요리랄 건 없지만, 자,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소리가 네, 간헐적으로 나고 있습니다. 이게 다 튀겨지면 볼에 옮겨서 제가 송화소금을 뿌려서 마지막으로 접시에 담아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송화소금은 아시죠? 건강한 소금. 그래서 이게 소금을 부어서 송화가루로 코팅한 소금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게 그냥 팝콘 구워서 소금 뿌려서 먹으면 무슨 맛이 있을까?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근데 소리가 조금 나서 조금만 더 있어 볼게요. 뚜껑 열었는데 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금을 넣었는데 맛이 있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해서 소금만 조금 뿌려서 했는데 그거 있잖아요. 고소하면서 짠맛도 나면서 단맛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짠의 그 맛이 요새 나더라고요. 자, 그러면 뚜껑을 열어 볼까요? 자, 네, 하나, 둘, 셋. 짜잔! 보이시나요? 너무 소복하게 잘 됐죠? 네, 아이고 오늘 성공했네. 자, 이렇게 팝콘이 한가득 튀겨졌어요. 자, 그러면 이 팝콘을 볼에다가 옮겨서 해보겠습니다. 자, 구워볼게요. 아유, 오늘의 팝콘 너무 말 잘 들었어요. 네, 말 안 듣고 안 튀겨지는 딱딱한 팝콘의 양이 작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튀겨졌어요. 정말 얼마 안 튀겼는데 되게 많죠, 양이. 자, 이렇게 하면 영화 한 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송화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서 그냥 뒤적뒤적 이렇게 실수할 때 있습니다. 이렇게 팝콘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더 아시죠? 주걱을 양손으로 요리하시는 분들 아시죠? 이렇게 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신 팝콘을 내가 원하는 그릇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팝콘 튀기기 성공이죠. 맛있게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 팝콘으로 정말 좋아하시는 분하고 가족들하고 재밌는 영화 한 프로 괜찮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팝콘 튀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